와, 씨. 야, 칠백이십 개 거의 풀로 모으신 거거든요, 형님? 십사 일간, 십사 일간 안 끄고 모았다고요? 내년에 서른둘이에요. 서른세 살 바로 강퇴할게요. 아, 그러네요. 영구제 탄창 미리 해놓으셨네요. 첫 번째 아이템. 빨리빨리 가야 돼. 이거 두 개 나오면 바로 그냥 선택 뽑기 바로 지르면 돼. 근데 이거는 진짜 빙고는 어쩔 수가 없는 게 카운트처럼 우리가 숫자를 정해가지고 뽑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거 그냥 어차피 나오는 숫자대로 해야 돼. 그러니까 두 개 남으면은 무조건 선택 뽑기 바로 가고 그런 느낌으로. 오케이, 삼 나왔다. 오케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근데 이거 위장 닉네임 또 많이 나와가지고 이번에 빙고 좀 꿀이야. 나 이게 좋더라고. 위장 닉네임 나오니까. 십육, 이십일, 이십사만 나오면 되거든요. 더럽게 안 나오네. 한번 꺼. 칠, 아, 칠만 두 번 나왔다고? 삼, 삼 아까 나왔었죠. 이십일 됐다. 이거 바로 이거 선택 뽑기 두 개 가야 돼. 오케이. 그 다음에 두 개 나오면은 영구제 밀봉. 빙고판 다섯 번 걸로 가자. 빙고 시작. 떡이네. 거의 한 백사십 개 정도로 한 판 뽑았네? 오케이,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 이거 좀 이번에 좀 괜찮은데? 다섯 개 남았어요? 어, 느낌 괜찮은데요? 네 개? 어, 세 개? 이거 괜찮다. 됐다. 일 번. 빌봉 됐다. 어, 이거 빠, 이거 잘 됐다, 이거. 세 번째 게 지에스알. 이거 좀 있어야죠. 무조건 있어야죠. 네 개. 세 개. 오케이. 두 개. 완성. 오케이. 아, 완벽한데, 이거? 잘 됐는데? 자, 지십팔이요. 이제 쥐돌이 영구제. 아, 빙고판 뭐 고르지, 이제? 좀 좋은 걸로 골라보고 싶은데. 첫 번째 건 안 돼. 이 앞에 일, 일 고를까? 일.
십 나오고, 어. 이제 네 개? 빨리 나와봤으면 좋겠는데. 세 개. 제발. 두 개, 두 개까지만 빨리 가자. 십사. 십사, 아, 일, 마이너스 일! 이게 더럽게 안 나오네. 아, 이거 쓰기 좀 아까운데? 와, 근데 이거 이십 개 썼으면 됐겠다, 씨. 와, 이거 좀 아까운데. 야, 왜 그러냐? 너 왜 갑자기 왜 그래? 너 구개그 폐지 왜 이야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모양이냐? 이십이랑 십칠이랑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십삼, 십육, 이십. 아, 제발. 이십이 너무 많이 나온다. 아, 이거 너무 많이 갔는데? 아, 근데 지금 이대로 가. 됐다. 아, 다행이다. 어쩔 수가 없었어. 이대로 가야 됐어. 그래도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었네. 천 에스피. 아, 다른 채널 갈까? 그러자. 빙고판을 다른 채널에서 고르, 고르자. 아니, 삼 전투 별로네. 사람 마음대로 갈까? 일 에 일 에 일. 오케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케이. 일 에 일 에 일이니까 열한 번. 빙고 시작. 세 개. 오케이. 두 개! 좀 잘 됐다, 이거. 오케이, 다섯 개 완성. 여섯 개 가겠는데? 여섯 개 각인데, 이거? 오백 에스피? 어, 여기가 좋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번 해가지고 빙고 시작. 이거 한 번 더는 좀, 일곱 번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딱 여섯 번까지는 딱 가겠네. 첫 번째가 너무 판이 안 좋아가지고, 첫 번째가 너무 안 나와줬어. 아, 자, 이십 개, 이십, 잠깐, 열 개 하나씩 뽑혀야 된다, 지금. 십육, 십일, 십삼, 오. 아, 제발. 아, 저 네 개 남았어. 아, 네, 네, 아, 네, 네 개인데 두 개가 그거 해야 된대. 어, 그게 안 나오냐? 갑자기? 육. 아, 십삼. 오케이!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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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제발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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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야, 여섯 개 중에 하나만 나오면 돼. <laughs> 잠깐만, 채널 옮길게요. 아, 여섯 개 중에 하나만 나오면 돼. 클랜을 모집 한번 할게.
In the dead of night.
오, 십일, 십육이야.
아, 세 개. 아. 아. 오, 십일, 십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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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제 하나 남았어. 아. 아, 미치겠네, 이거. 야, 십 분 남으면 하나 더 주거든요. 아, 이거 이렇게 되냐? 제발. 아, 십사 그만 나오라고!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십 분 뒤에 하나, 하나 주거든요? 하나 더 얻어볼까? 아, 이십 개를 그냥 질러볼까? 이거 다 나오게? 아, 질, 질르기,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간다! 이십일. 오케이, 됐어요. 십육, 십일. 십육, 십일. 십육, 십일. 십육, 십일. 아, 잠깐, 근데 계속 똑같은 숫자가 나와, 이거. 좀 이상한데? 오케이, 이거 재물이거든요, 형님. 이제 딱 나와요. 자, 오, 십일, 십육. 나옵니다. 오야, 오? 오, 오, 오! 오 나오라고. 하, 제발. 야, 오랑 십육 한 번 떠주면 된다. 아니, 아니. 아, 이십 개 이거 목숨 걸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아! 아! 아, 육 그만 나와. 십육 나와야지. 아, 칠 말고요. 하! 하! <laughs> 오만 나와, 나온대. 오만 나와, 나온대. 오만 나와, 나오세요, 제발. 오. 아, 여섯 개가 더 있어. 이거 그냥 하나 가면 돼, 진짜. 음, 확장 짓는 게 낫지. 오케이, 됐다. 오케이, 이거는, 이거는 된 거다. 여자인 척 하면서 남자 애들한테 희희덕거리면서 그냥 제가 캐릭터 옷 같은 거 좀 뺏어 입고 막 그러고 싶은데 가능한가요? 나만 이래.
자, 너무 높아요. 짱 아파요. 어, 아까웠어요.
뭐야 너.
야, 좋아요. 실례할게요. 이것 좀 치워주세요. 이것 좀 치워주세요. 야, 좋아요. 살려주세요. 좋아. 자.
이제 삼십이 분이어가지고 이제 그거 하면 돼. 이벤트 빙고 마지막이거든요. 아, 그 접속 시간 달성해가지고 지금 오 마지막 선택 뽑기에서 끝내버리면 되죠. 아, 완벽하게 여섯 개, 여섯 개 성공! 자, 그럼 잠겨진 영구제 박스 세 개까지 다 한번 까볼게요. 갈게요. 딸까? 이 첫 번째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런 것 좀 썬 거 나와줘야 돼요. 그래 두 번째, 세 번째 때 좋은 거 나오는 거 알지 여러분들도? 오케이, 갈게요. 바로. 아, 날씨 추운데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갈게요. 딸까? 그런, 이럴 수 있어. 예, 이럴 수 있어요. 어, 그 대나무 다이나마이트 나올 수 있어요. 이제 수류탄이 두 개 나왔잖아요. 그럼 뭐 나올 차례야? 우리도 한번 이제 어, 무기 연구제 한번 나올 수 있다는 거야. 항상 마지막 세 번째. 알죠 여러분들? 어, 한번 가볼게요. 어, 이상하네 이거. 자, 세 번째 상자 열어볼게요 여러분들. 어, 딸까? 간다? 십팔. 오케이. 오케이, 백 개 좀 덜, 백 개 썼다. 백 개 좀, 백십 개 썼다. 오케이. 이거랑 영구제 밀봉이죠 형님. 빙고판을 둘, 셋, 넷, 다섯 판. 한 줄 약간 뒤로 가야 돼. 쭉 가라고. 칠. 오케이, 됐다. 선택 뽑기. 오케이. 그리고 지에스알 갈게요. 씨. 됐다. 됐다. 둘이 뭐지? 아, 여기 본주분이요? 둘이 칠십팔. 빙고판, 야, 빙고판 다른 데서, 다른 데서 해.
십삼, 십이, 이십삼, 이십사가 나왔었어야지. 야, 딴 데 가. 클랜전 가, 클랜전. 어, 여기서 해. 이, 사, 그렇지! 십팔, 그렇지! 끝내자, 끝내자. 하나만. 하나만 나오면 돼, 하나만. 삼, 이십사, 이십일. 아, 이십 말고 이십일. 여기 또 십칠이 나오네. 어, 여, 여덟 개 더 이득 봤어요. 여덟 개 더 이득 받고 천 에스피죠. 천 에스피 다음에 오백 에스피죠. 맞죠? 세, 세 개 남았어요. 세 개 남았어요. 아, 또 옮겨, 아, 또 옮겨, 또 옮겨. 십육, 십구, 이십사. 아, 십구 나오지. 십팔이 나오냐. 아, 이십사. 이거 하나가, 오케이, 됐다. 오케이, 오백, 오백 에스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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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나와야지. 아, 이십사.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아, 사가 나와야지 삼이 나오냐? 이십사? 이거 좀, 여기 좀 이상하다. 이십삼 잘 나온다. 다 바꿔. 이십사 나왔죠, 바로? 아, 그, 그 채널이 좀 이상하다니까. 그 채널이 이십삼이 졸라 나와요. 아, 채널 또 바꿔. 십이, 사. 그렇지, 그렇지. 야, 하나 더 가자. 야, 구, 구십육, 십팔. 구십육, 십팔. 바꿔. 구십육, 십팔. 구, 십육, 십팔. 구십육, 십팔. 구십육, 십팔.
기가 막히잖아. 거의 이거 뽑기 선수 아닙니까? 이 정도면은? 그쵸? 아, 나도 레인보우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꾸 이상한 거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한번 열어볼까요? 어. 자, 딸깍. 자, 잘 쓰시고요, 형님. 음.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바로. 딸깍. 와우! 와우! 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제가 이제 주무기를 뽑았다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거 어차피 다 매물 많아가지고 플리마켓 싸게 팝니다. 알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상자 갈게요. 자, 열어봅시다. 다 같이. 딸깍. 오, 쉣. <laughs> 오, 쉣. 아, 죄송합니다. 진짜 이거. 아, 대나무로 대가리 맞아도 할 말이 없다, 진짜로. 아, 죄송합니다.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네. 그냥 대갈통 맞아야지, 이걸로 대나무로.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영구제 박스. 예, 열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음. 아니, 본캐 부캐 다 이거 나오네? <laughs> 미친이요? 야, 완벽한 피날레. 어.
I can wait another minute. I can wait another second to be with you for an eternity. I feel like I.